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52세 되는 남자입니다. 지난 3년 전부터 소변 보는 것이 조금 힘들고 자주 마렵기도 하고 공용 화장실 등에 가면 소변이 빨리 안 나와 옆 사람에게 눈치 보이고 뒤에 줄 서 있는 사람에게 미안할 정도였습니다. 그러던 중 작년 초부터는 소변 속도가 느릴 뿐 아니라 홍보 항문 회음부 쪽의 통증을 느껴 비뇨기과에 찾아가 보았더니 전립선염에 비대까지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그리하여 일단은 양약 처방은 안 좋을 것 같아 신문에 자주 광고가 나오는 강남 쪽 한의원의 약을 처방받아 먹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저에게는 그 한약이 맞지 않은지 다음날부터 설사가 나서 더 이상 복용할 수 없게 되어 나머지 한약을 반납하고 다시 강남에 유명하다는 쥐 비뇨기과에 다시 찾아갔습니다. 그런데 자기장 치료 및 주사, 처방약을 6개월 정도 복용하여 다소 호전된 감은 있었습니다. 그러나 뜻하지 않게 남성 성기능에 다소 장애를 느꼈고 병원에서는 호르몬 조절 처방약이 들어있어서 그렇다고 했습니다. 그러던 중 형님에게 J2V 온열 치료기를 소개받고 사용하면서 병원약을 끊고 현재 지내고 있습니다. 신기하게도 이 온열 치료기는 병원약을 먹지 않고도 거의 효과를 보는 것을 느꼈고 앞으로도 계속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는 이 치료기를 계속 사용할 생각입니다. 물리치료기 형태이므로 몸에 부작용도 없고 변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치료기를 발명하신 분께 감사드립니다. 2009년 11월 13일 경기도 성남시 야탑동에서